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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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저렇게 가야 돼, 저렇게 가야 돼. 왔다. 빵야. 요런 것들만 막 나와라. 빵빵.
붕어야?
야, 이거 크다.
오, 큰 거 좋은가 봐.
자, 태아 반갑습니다 여러분. 스퀴드킹 태공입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어, 통영에서 두 시간 이상 달려서 오늘 국도권으로 포인트 위치했고요. 자, 오늘 노려볼 녀석도 깔치입니다. 자, 오늘은 어, 깔치낚시 지난번처럼 마카라 이 단 채비로 이어갈 건데, 그 마카라 이 단 채비에다가 오늘은 조금 어, 재미 요소를 추가를 해봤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정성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오늘 어, 채비 위에 집어등 하나 달고요. 그리고 위에 바늘에는 쌍바늘 한번 달아보고요. 그 다음에 아래 바늘에는 마카라 아가미 바늘 이 호에다가 어, 또 요 밑에 중간에 또 케미 하나 물렸습니다. 이렇게 하고 아래쪽에 몽크로스 블랙 봉돌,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갈치낚시 어, 열심히 해볼 건데, 여기 하기 전에 오늘은 조금 다르게 해봅시다. 오늘 바로 요 꽁치 끼어서 하지 말고 오늘은 미끼를 직접 현장에서 공수를 해서 한번 해봅시다. 예, 그리고 오늘은 옆에 같이 온 사람이 있어요. 여기
폐하! 해당함입니다.
헬다람님하고 같이 나왔습니다. 오늘도 그리고 태공이티비 독배기 때문에 시끌벅적하게 오늘 재밌게 낚시 한번 즐겨볼게요. 자, 일단 수면에 지금 만세기가 좀 돌아다니거든요. 그래서 수면을 공략할 수 있는 메탈로 일단 미끼 공수, 어, 만세기 미끼. 자, 현재 깔치는 해가 지기 시작하면서 사십 미터권에서 깔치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저는 일단 미끼 공수부터 할게요. 어, 밤은 기니까. 자, 새로 오신 분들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수면에 만세기, 만세기라도 물든지 아니면 좀 이따 내려가지고 풀치를 좀 잡든지 해가지고 미끼로 쓸게요 오늘은. 자, 일단 수면에 만세기가 안 지나가요. 네, 수면에 만세기가 안 지나가기 때문에 어, 베이트로 교체를 해서 밑에 있는 풀치를 한번 노려볼게요. 후지토 깔치 메탈 백 그램 지브라 퍼플. 오늘 배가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왔어요. 보이잖아요. 네, 도시가 아니에요. 여기 다 배예요 여기. 와, 근데 해파리가 올해 진짜 많다. 자, 미끼가 없으면 오늘 낚시를 못 하는데. 어, 따라! 어? 삼십팔! 왔더라! 갈치했어! 야, 천천히! 어이, 씨알 좋다! 탐지해 오바!
여러분, 비심. 어? 거울 볼래?
나, 까매서 안 보여.
너 얼굴 거울 좀 봐. 거울 봐.
까매서 안 보인다고. 나 이거 꼬리 좀 빌려줘.
<laughs>
꼬리로 미끼하게. 자, 헬다람한테 어, 깔치를 갈치했어요. 꼬리만 좀 쓸게요.
저, 네.
자, 이제 들고 가. 이거는 꼬리만 통으로 쓸게요.
제 것도 하나만 좀 주세요. 씁시다.
넌 좀 작은 거 써라.
에헤이, 너무하네. 큰 거 주세요, 사장님.
큰 거 쓸래? 큰 건 오래 기다려야 된다.
감사합니다.
어, 작은 거 가져가.
감사합니다.
갈치, 통깔치 하나 넣을게요. 네, 통깔로.
오, 뭐야?
야, 고등어 고사장 사장님, 야, 고사장 사장님,
이렇게 너무 어려워요.
에이, 사, 사장님, 일단 미끼 해줄게.
<laughs> 네, 미끼 만들어주시는 거예요?
어, 자, 미끼 좀 썰게요.
아, 이렇게 포 썰어가지고 사장님 두 개요.
두 개요.
네, 감사합니다.
맨, 맨손으로 막 들고 가네.
감사합니다.
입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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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질. 저렇게 가야 돼, 저렇게 가야 돼.
어, 태공아, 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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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공아, 내가 해, 내가 해도 될까?
응. 네.
태공아, 제발 체조.
급할 필요 없다. 천천히 가갖고 보면 된다.
급해, 마음이 급해. 십 미터?
응. 왔어요. 왔다, 빵야. 야, 쬐깐하다. 쬐깐해. 쬐깐하네. 왔다, 와. 봐라, 그래. 이거지, 이거지. 더 때려박아. 더 때려박아. 그래, 그래, 그래. 더, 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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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더, 더, 더. 왔다. 빵야. 그렇지. 삼십칠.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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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좀 힘쓴다. 작진 않아. 오, 오, 나쁘지 않아. 꼴렁꼴렁 합니다. 야, 요거, 요거 괜찮다. 어, 괜찮다. 엄청 크진 않은데 그래도 깔치라고 이름을 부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오, 오, 와.
자, 깔치 사이즈 준수한 가마리 올라옵니다. 예, 작지 않네요. 괜찮죠, 이 정도 뭐. 어, 좋다. 요런 것들만 막 나와라. 히히. Let's go. 야, 고등어 지나간다. 오늘 멀리서 온 사람들 반찬 주자. 고등어 파리 let's go. 어. 오!
오, 뭔데?
야, 고사장님
몸 해야 돼? 멘탈 해야 돼?
왔다. 빵야. 고사장 출근요요. 어, 자, 미끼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음, 이거 계속 이거 하고 있을 때가 아니다. 오, 아이씨, 이거 하고 있을 때가 아닌데. 야, 이씨.
반찬, 반찬, 반찬 많이 잡네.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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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폴링. 콩, 콩, 콩. 근데 그 낚시가 나온 날도 있고 안 나온 날도 있고 잘 잡힌 날도 있고 안 잡힌 날도 있고 이런 건데, 와, 올해 많이 해롭네. 그래도 여러분 눈요기 할 정도는 나와줘야 되는데, 아, 이게 어려워요. 해역성 어종을 상대하는 게 참 이 넓은 바다에 이 수많은 어, 수백 척의 배 중에 이 배를 지나가야 되고, 그리고 이 배를 지나가는데도 내 앞을 지나가 줘야 되고, 그리고 내가 이 깊은 수심에서 내 채비가 당겨져 있는 곳에 지나가 줘야 돼요. 이 확률이 사실 적은 쉬운 확률은 아니거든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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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헬단하면 내꺼. 쇼, 고등어 같다. 고등어 고등어.
오, 만색이다, 만색이.
와이씨, 와 이리 차노 또. 아니, 백 퍼센트 고등어. 아니, 사장님, 고사장님, 사장님 한잔 했어 지금. 취했네. 안주 먹다 걸렸네. 어, 사장님, 사장님, 사장님 참으세요.
오, 오.
예.
와, 우리 쪼사 반찬.
자, 오늘은 깔치 텐빈 낚시 아니고 고등어 텐빈 낚시 나왔습니다. 예. <laughs> 좀 시원하게 물고 가봐라 좀. 오, 따람! 깔치 깔치 깔치. 천천히. 어허.
뭔데? 고등어! 일 센티미터거든요. 그래서 서해에서 잡히는 고돌이나
빵빵.
이것보다 훨씬 작은 애들도 많이 나옵니다. 고등어야?
야, 이거 크다.
오, 큰 고등어인가 봐. 오, 난리 났어, 난리 났어. 어머, 어머. 완전 큰 고등어인가 봐요. 아, 난리 치는 거 보니까 고등어야.
와, 씨. 와, 이 메탈 삼십 그램이 사실 지금 떨어지면 풀치가 막 받아 먹어야 되거든요. 제가 이십오 미터까지는 넣어보고 있는데 강제 집행이다, 씨. 으이씨. 자, 여러분 오늘 깔치 나왔는데, 하, 깔치가 막 나오긴 나오는데 속을 좀 썩이네요. 오늘 전바다가 그렇다네요. 그래서 오늘 또 고등어는 위에 피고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오늘 뭐 고등어, 고등어 백수 하겠는데요, 이러다가.
태공이가 고등어 안 가져간다 그래서 태공이가 고등어 안 가져간다 그래서 얘 지금 거의 무한 리필처럼 잡고 있거든요?
아씨.
제가 쿨러에 하나 넣으면은 또 채워지고 쿨러에 하나 넣으면 또 채워지고.
야, 쌍거리다, 쌍거리. 쌍거리!
와, 쌍거리다!
쌍거리!
와, 쌍거리다!
야, 메탈 하나에 쌍거리 났어.
이게 어떻게 된 일이야?
<laughs> 무슨 일이고?
아, 메탈의 앞이랑 뒤랑 쌍거리로 왔어?
뭐, 무슨 일이지? 물만 고등어 방인데. 여러분 보였어요? 쌍거리 올라왔어요, 쌍거리. 메탈 하나에 두 마리 올라왔어요. 뭐가 됐든 잡읍시다. 예, 신나게 잡다가 갈게요. 어. 시즌 초반이라 해서 큰 깔치가 없는 게 아니에요. 자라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커지는 게 아니고 큰 애들이 개체가 들어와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시즌 초반에 보는 그 풀치들이 가을에 되면 사지 오지가 되는 게 아니고, 걔들은 또 내만으로 들어와서 어느 정도 먹이 활동을 하고 어, 베이트 피시를 따라서 들어왔다가 먹고 놀고 덩치 조금씩 키우면서 또 나가고. 근데 출조하시는 분들은 오늘 제가 뭐 그러니까 요새 최근에 방송이나 이런 것들 보고 너무 실망하지 마세요. 예, 여러분들이 출조하는 날에는 고기가 또 터질 수도 있어요. 바다라는 게 알다가도 모르는 거라서 뭔가 낚시인들이 포기하고 뭔가 내려놓았을 때 그때 고기들이 항상 터지더라고요. 근데 일하다가 내 속이 터지겠다. 예? 이러면 먹고 살겠나 이거. 왔다. 빵야. 이거는 깔치 같은데? 풀치다 풀치. 와, 이게
와!
일 등!
잘 가라.
손맛 죽이네. 일지, 일지도 안 돼. 영 점 팔 지. 풀치 아니고 실치. 이런 사이즈는 정말 실치.
가만히 있어 보자. 고등어 먼저 나왔어요.
왔다 빵야. 이 풀치가. 엄마야 엄마야.
아이고야. 어, 고등어?
만색이. 색이야 일로 와봐라. 쟤는 만색이라고 부르기에는 사이즈가 약간 너무 작은데 십세 기 정도? 요새 백조기가 아니고 십조기라면서.
어, 맞아.
어. 아, 고사장님들 오늘 퇴근 일찍 하네. 대리띠로 댕기는 고사장님들 있을 건데 이거 분명히. 영업을 이래 빨리 끝내면 됩니까 고사장님? 왔다. 이거 진짜 왔다. 몰기가 말기가 빨리 똑바로 빨리 얘기해라. 깎아 마까 깎아 깎아 깎아. 와, 들어갈까? 이게 아니잖아. 이거 방금 봤죠 여러분? 깔치도 안 되는데 한치 한번 해봐. 오랜만에 어머니 한번 흔들어 보자. 한치 한번 잡아보자. 왔다 빵야. 뭐고? 뭐고?
태공아, 뭐 잡았어?
한치인 것 같아.
오, 오, 한치다.
오.
야, 뭐야, 너 언제 애기 내렸어?
야하! <laughs> 반, 반칙 썼어.
너 진짜 날라리네.
자, 한치 첫 캐스팅에 바로 나오네요. 아이고, 대장님. 오, 먹어. 먹어, 이거. 씨. 아이, 먹어. 고등어가 이십칠 미터인데. 깔치가? 야, 깔치다. 이십칠.
어, 뭐야?
<laughs> 애기에 깔치 물고 왔어. <laughs> 거꾸로 됐다. 한치 잡으려고 애기 넣었더만 애기에 깔치가 물고 올라오고, 아까 메탈에 또 한치가 올라오고. 어, 무니? 잠깐만, 드디어 왔어. 갈게 갈게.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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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왔다 빵. 어.
어, 괜찮네.
오,
왔다, 빵야.
어, 뭐야?
자, 무늬오징어 오늘도 나오네요. <laughs> 나이스. 사이즈 고구마인데 괜찮네요. 자, 오늘은 잡조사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 통영권에서 한치 낚시 아니죠, 오늘 깔치 낚시 즐겨봤는데, 와, 깔치 해롭네요. 오늘 주말에 나오니까 깔치보다 배가 더 많은 것 같고, 깔치가 너무 안 나와가지고 그나마 한치를 했는데, 한치는 그래도 조금 나오는 것 같은데 한치도 안 되고 깔치도 안 되고 무늬오징어 한 마리 오늘 집에 가서 맛있게 썰어 먹고 자야 되겠습니다. 자, 시즌 초반이라서 뭐 기대를 많이 가지고 있지만 또 이게 대상어종이 안 나오는 걸 또 뭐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없는 거기 때문에 다음을 또 기약해 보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대박.